이번 영상을 다 시청하고 나시면 여러분의 텍스트 분석 플랫폼 텍스톰을 통해서 데이터를 보기 좋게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텍스트 분석 솔루션 텍스톰을 가지고 텍스트 데이터의 빈도를 추출하는 방법 그리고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텍스톰이라고 입력해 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보이는 텍스톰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 텍스톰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꼭 크롬에서 실행시켜 주셔야 합니다. 크롬이 아니면 조금 오류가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롬에서 실행하기를 권장드립니다. 가운데 있는 텍스톰 빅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라는 부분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에 진행됐던 수집 정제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빈도 분석을 하는지, 그 빈도 분석된 데이터를 어떻게 시각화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한 달 살기라는 키워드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정제해 보았습니다. 이전에 진행된 부분은 앞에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전에 진행된 수집 정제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시각화하고 빈도 분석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면에서 이제 데이터 분석 텍스트 마이닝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 어떤 데이터를 분석을 할지에 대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내가 지금 분석한 데이터가 포털 SNS에서 수집된 데이터인지 아니면 뉴스에서 수집한 데이터인지 보유 데이터인지 요청 채널에서 수집한 데이터인지에 따라서 지금 이 리스트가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저는 포털 SNS에서 수집한 데이터인 한 달 살기 데이터를 이번 분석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털 SNS에서 한 달 살기 데이터. 그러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앞에 단계가 전부 다 수행이 되었었죠. 그래서 한번 한 달 살기의 원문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원문은 이런 형태로 제목 그리고 URL, 샵 해시태그 같은 것들이 전부 다 들어 있었습니다. 이거를 지금 정제 데이터 보면 어떤 식으로 정제가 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명사만을 추출해서 정제 데이터를 전부 추출한 상태입니다. 바로 편집하기에서 데이터를 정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모두 정제가 된 데이터이고요. 한 달 살기란 데이터에 대해서 단어 빈도, N-gram, TF-IDF 연결 중심성 한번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살기의 단어 빈도 가장 많이 나온 건 한 달 살기 6,302건이었고 지금 백분율로 따지면 3.3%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제주도, 제주, 숙소, 달, 여행, 완주, 예술 뭐 이런 키워드 순으로 지금 빈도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N-gram이라는 것은 지금 앞에 있는 단어하고 이어서 어떤 단어가 많이 나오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건데요. 제주도 뒤에 한 달 살기, 제주 한 달 살기, 한 달 살기 숙소 이렇게 이어서 나오는 비율이 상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완주라는 단어 뒤에는 마을, residency에는 참여, 마을의 주민, 만족, 직업 이렇게 명사들이 앞에 나오는 그 단어 뒤에 어떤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지를 통해서 이 관계를 알 수 있는 분석이죠. 이 텍스톰에서는 이런 분석을 자동적으로 해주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텍스트 마이닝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서 이 텍스톰을 이용해서 텍스트 마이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TF-IDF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단어들이 지금 한 달 살기와 관련해서 가장 연결성이 높은지를 보는 건데요. 지금 제주도라는 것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한 달 살기, 제주, 숙소, 완주, 여행 이런 순으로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빈도 분석이 된 결과를 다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데이터 상태 그대로 활용을 하셔도 되시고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다시 한번 정제를 하시고 이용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엑셀 빈도 분석한 결과 표인데요. 이렇게 한 달 살기라는 빈도수, 백분율, 누적 백분율이 이렇게 표로 다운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빈도 분석을 한 후에 지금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것들은 삭제를 해주셔서 활용하셔도 되세요. 이렇게 빈도 분석 결과를 정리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은 시각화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각화 탭에서요.
시각화 탭에서 포털 SNS 이 부분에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내가 분석할 데이터가 어디에 있는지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포털 SNS의 데이터가 있죠. 그리고 한 달 살기라는 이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텍스톰에서 앞에 있는 그 정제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미 이렇게 워드 클라우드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지금 상위 50개를 선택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여기서 이 워드 클라우드에 표현되기를 원하는 단어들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제주도와 제주는 아까 중복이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한 개만 선택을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달, 원, 그리고 것, 월 이런 한 글자들은 모두 이 워드 클라우드에서 표현하는데 삭제를 하시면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그런 워드 클라우드가 되겠죠. 이렇게 키워드들 필요 없는 것들은 지우고 필요한 단어들은 다시 추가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어들을 지우고 추가하면서 키워드에 대한 이 시각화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워드 클라우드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여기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워드 클라우드도 있고 바 차트도 있습니다. 지금 있는 이 키워드들이 어떤 것들이 가장 많은지를 이렇게 바 차트, 막대 차트 형태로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에서 했던 것처럼 중복되는 키워드들은 제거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한 글자 의미 없는 것들을 제거해 주셔서 이렇게 막대 차트를 다시 수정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결과값은 여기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에고 네트워크 연결 중심성 분석에 대한 에고 네트워크였죠. 이런 부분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체크를 원하는 키워드들 위주로 체크를 해주시고 만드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빈도 분석 그리고 연결 중심성 분석에 대한 부분과 키워드들의 빈도 그리고 연결 중심성을 알아보는 방법과 그런 부분을 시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 텍스톰을 활용해서 더 다양한 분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쉐어의 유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